5월 6월 달에 속 시원한 일이 있고 7월 8월 달에 매우 좋습니다. 좋으시고 9월 10월 달에 보세요. 좋은 일에 뭐 진급이라고 볼까요? 하여튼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음력으로 4월 달에 좀 매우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신이라고 우리 피디님 고생하셨어요.
네. 오늘 인물은요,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의원 한번 운기 봐볼 거예요.
네. 네.
네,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네. 우리 추미애 의원님 안녕하세요. 참 갑진년에 못다 이룬 꿈 을사년을 맞이하여 황금 같은 시간에 늘 가정에 건강하시고 당에 협찬에 날로 발전하시기 기원드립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운기 자체로 볼 때요, 우리 추미애 의원님 그래도 갑진년에도 고생 많이 하셨죠. 내란 사건이야 비행기 사건이야 또 어려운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이렇게 경제가 어려워졌잖아요. 살기 좋은 나라에서 참 여러모로 애쓰시고 청문회 하시느라고 고생하시고 참 많은 고생 하신다고 봅니다. 그러시나 3월 4월 달만 지나고 보면은 5월 6월 달부터는 웃음꽃이 활짝 핍니다. 웃음꽃이 활짝 피시고 날로 건강에 발전을 기원을 드리시는데 황금 같은 시간이지만요, 우리 추미애 의원님 한 가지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대구 팔봉산 가빠이 다녀오세요. 그러고 나면 우리 의원님한테 속 시원한 일이 있을 겁니다. 꼭 다녀오세요. 제가 이거 꼭 부탁을 드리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5월 6월 달에 속 시원한 일이 있고 7월 8월 달에 매우 좋습니다. 좋으시고 9월 10월 달에 보세요. 좋은 일에 뭐 진급이라고 볼까요? 하여튼 좋은 일이 있습니다. 갑진년 보면 운세가 낮습니다. 하시고 하는데 음력으로 4월 달에 좀 매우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건강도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좀 다치는 운기가 있습니다. 조심해 주셔야 되고 구설 시비 다툼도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하나하나 말씀하실 때에 참 지혜롭고 존경스럽고 참 미래적으로나 역사적으로나 발전적으로 참 뿌리 깊게 말씀 잘 하시잖아요. 말씀 많이 하시지도 않고 뿌리 깊게 잘 하시잖아요. 귀에 쏙쏙 들어오게. 그러시니 앞으로 운기가 차츰차츰 더 나아지니까 그 좋은 운기에 발전시키시고 가정의 날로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기원드립니다. 기원드리는데 뭐 여러 말 많이 할 것은 없다고 봅니다. 없다고 보시고 보고 하니까는 우리 의원님께서 좀 건강관리나 이런 거 잘 하시고 4월 달에 조금 놀랄 수가 있습니다. 차로 인해든지 하여튼 간에 좀 다치는 운기가 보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매우 좋습니다. 좋고 뭐 당에서 시끄럽고 뭐 이당 저당 시끄럽고 하는 거는 뭐 사실이고 뭐 청문회나 하는 거는 어렵고 힘드는 것 알고 국민들이 알아줍니다. 그래도 우리 추미애 의원님도요 많은 국민들이 알아줍니다. 알아주니까 늘 힘내시고 활기차고 발전 있고 미래적으로 역사적으로 존경하고 존중하는 우리 추미애 의원님 날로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고 가정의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드립니다.
선생님께서 그 신점 0점으로 이렇게 바라보셨을 때 추미애 의원이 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어떤 사람일지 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자, 우리 추미애 의원님 성향을 좀 잠깐 말씀드릴게요. 가정에는 참 온기 있고 또 가정에는 평화롭고 보니까 부군 남편분도 잘 만났다고 보고 자녀들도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가문도 참 훌륭하다고 보는데요. 우리 추미애 의원님이 성질이 좀 깐깐한 스타일입니다. 깐깐하고 차분하고 깐깐한 스타일이고 차분한 스타일이면서도 매사가 있던 자리에 그대로 있어야 돼요.
음,
흩어지면은요 속으로 짜증을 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나 밖에서나 아내 안여자로서 지방 들어갔을 때도 이렇게 흩음이 없어요. 흩음이 없고 보니까 뭐 밖에서 언짢았다 해서 집에 가서 뭐 스트레스를 받는다든가 집에서 스트레스 받아서 밖에 나와서 당에서 뭐 참 아니야말로 표현력이 강하고 안 좋다든가 그런 거는 스스로 다 소화를 시키는 성격 자체네요. 근데 성격은 깐깐한 성격입니다. 차분하고 깐깐한 성격이에요. 깐깐하고 모든 게 식성적으로나 모든 거는 수탈하다고 봅니다.
음,
수탈하다고 보고 여기 자녀가 지금 아들이 둘로 보이거든요.
음.
둘로 보이고 남편은 잘 만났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리고 집안의 가문은 좋아요.
음,
가문은 좋아요. 좋고 이 남한테 절대 싫은 소리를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성격 자체로는. 근데 이제 당리를 보다 보니까 나라의 당리를 보다 보니까 예? 아닌 건 아니고 기는 거는 기고 끝끝내 이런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죽어도 아닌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서 앞으로 성격 자체로는 틀림없고 변함이 없는 성질이에요.
음.
네. 성격은 좋은 성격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좀 질문 드릴게요.
네.
그 추미애 의원의 그 말년운은 좀 어떻게 올라갈까요?
아, 말년은 좋아요. 그리고 우리 추미애 의원이 말년에 후분이 아주 매우 좋습니다. 매우 좋으시고요. 이 다음에 보세요. 70이 넘어버려갖고 앞으로 10년 후에는 이제 편안하니 고문단 소리 듣고 계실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말년 운이. 말년 운기가 아주 좋아요. 자녀들도 잘 돼요.
음,
속 썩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집안이 아니에요. 화목하고 단란한 가정으로 보면 돼요.
음,
쉽게 말하면 깜찍한 집안으로 보면 돼.
음,
73세, 75세는 아주 좋아요.
음,
예. 집안에 향기가 가득하게 웃음이 넘쳐 향기로운 꽃이 활짝 펴서 꽃봉오리가 봉올봉올봉올 날로 발전하기 기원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